어, 위험하다고 했어. 근데 이제 배 다 봤나요?
좀 봐야 돼요.
배 좀 더 봐야 돼요? 이게 유명한 메뉴래, 이거. 이거, 이거 엄마 먹을까 싶어요. 오. 쟤네 안 먹어도 되나? 세린이, 예린이? 신기해?
뭐가 어떻게 되는 건가? 소리 나와?
어?
소리도 다 하는 거야? <laughs> 내가 말하는 거 여기 다 남는 거야? 따로 시키는 게 더 만족도가 높다고 뭐 직원이 그랬다고?
응. 음. 연재야, 여기 버섯 엄청 많아. <laughs> 엄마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는데 가볼까? 나 있는데 가볼까? 엄마 안 해. 밖에서 먹어줘.
밖에는 의자가 없대.
먹은 것 같아.
어.
엄마 저거 누구 토끼야?
엄마 토끼인가?
체험 왔어.
응.
우리 이제 굴 따러 가면 안 돼? 엄마 굴 먹고 싶어.
애기들 화장실 갔어?
응.
와, 길 많이 열렸다.
너무 예쁘네.
네네.
그럼 왼, 왼손에.
왼손에?
끼고 여기는 가위야.
응. 왜냐? 그... 아, 다 했다.
언제 써요, 가위는?
아우, 연재 귀여워.
가위는
바구니 저기 있지.
가위 있대요. 갑시다.
아까 엄마들 본 요건 탁귤? 탁귤. 길거리에 가로수로 되게 많이 심어졌어요.
아,
오월쯤, 사월쯤 드시면 좋아요. 맛은 자몽맛.
자몽맛 완전 맛없다는 거지.
왜 자몽 좋은데 맛?
<laughs> 나도 자몽 좋아해.
자, 이거 이름은 뭔지 아시나요?
고추.
현재 힘!
우와, 귀여워.
우와!
<laughs>
태린이 오세요.
너무 작은데? <laughs> 다 이렇게 작나요?
음, 태린이 하나, 둘.
주황주황한 거 따야지.
주황한 것만 사야 주황주황만 맛있나 봐요.
음.
그치? 다 과일 이거야 맛있어.
어, 이거, 이거.
얘는 아직 모르. 완전 주황색이 맛있을걸?
이런 완전 주황, 이런 거, 이런 거.
어, 향이 너무 좋다. 와.
잘 익었네. 예쁘죠, 엄마?
음,
사진 찍어봐요.
자, 나름 포토존.
우와. <laughs>
연재야, 여기 앉을 수 있어?
앉아볼까?
앉아봐. 오, 이거 잘하네. 우와! 연재 가서 주워야 돼, 이제는.
우와. 귤이 떨어졌다. 가봐.
귤 갖고 오세요. 우와. <laughs> 꼬린.
와, 잘한다.
이야, 잘한다. 한 번 더.
멋있다. 그 올라오고 있나 봐. 그래갖고 신분증을 지금 안 가지고 있다 그래서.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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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어, 알았어.
수영하러 가볼까? 알았어. <laughs>
상어 사세요. 상어 사세요. 상어 사세요.
슝.
오백만 원입니다.
엄마 볼까요? 쫄보.
감사합니다.
<laughs>
상어 밖으로 나가. 버섯 뭐야, 버섯.
받았어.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엄마 할아버지요.
<laughs> 잘 있었네? 따뜻하나요? 네. 어, 조심조심.
엄마! 누구 고모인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은재야, 이제 그만 나갈까?
봐봐. 치워줘.
조금 더 있어?
찔리고도 안 돼.
엄마, 저도 해보고 싶어요.
좋네.
어머, 보고 싶어.
여기 들어가 봤어?
귀여보고 싶어.
우와, 반짝반짝한다.
저기 귀여보고 싶어.
은재야, 일로 가자, 이제. 어, 바람 부네. 와, 이쁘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여기 앉을까? 와.
어, 태린아, 예린아, 만지면 안 돼.
토마토도.
어, 잠깐만.
토마토.
토마토 알았어. 와, 여기 멋있다. 여기 너무 멋있네. 와. 아, 진짜? 연자 일로 와. 안녕.
뭐, 뭐해?
멍멍이 쉬고 있어요.
엄마.
<laughs> 제주 끝.
안녕 해줘. 안녕. 싫어? 응. 이렇게 제주 끝.